막 주사기 꽂고 그 주사기를 그 헬스장에다 화장실에다 버리는 거를 방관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단속반이 인원을 구해서 새로 창설, 단속반을 창설을 해서 그 사람들 월급을 줘도 이 벌금 매기는 돈으로 충분히 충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지금 이 불법 약물 쓰는 스테로이드 이 잡범 새끼들이 이 주사기를 맨날 지 몸에다 꽂는 이 정신질환자 새끼들이 이 불법 약물을 꼽다 보면 뉴스에도 많이 나오죠. 사건 사고가. 이 별것도 아닌 일이야. 그런데도 막 주탱이 막 난리죠 막. 저기 징치던 새끼 있죠. 징치던 새끼. 그 징치던 새끼 얼마 전에 빵에서 나왔죠. 그리고 또 저기 인천 남땡구 구 땡 동에서 주차 시비 문제, 여자가 아, 사장님 차 좀 빼주세요 전화했더니 나와갖고 보디빌더입니다. 그 새끼도 전직 불법약물 쓰는 새끼입니다. 여자를 주탱이를 막 그냥 막 면상 잡고 막 주탱이를 막 까갖고 어떻게 됐습니까? 징역 들어가 있죠 지금 그 새끼도. 이게 다 불법 약물을 써서 그런 거예요. 이 로이드 레이지가 올라와서 이 징치던 새끼, 이 새끼는 얼마 전에 빵에서 나왔어요, 이 새끼. 그리고 또 좋다고 나와갖고 방송하고 있어요, 이 새끼. 불법 약물 쓰는 거 자랑하면서.